개인적으로 언어 공부를 한다면 좀 더 자연스러운 방법, 여기에 집착하실 필요가 정말 일도 없습니다. 일도. 아우, 하기 싫어. 스페인어에는 좌절할 게 정말 너무 많아요. Hola angelitos, ¿qué hay de nuevo? 잘 지내십니까? 오늘은 스페인어 공부 큐 앤 에이 이 탄 가져왔고요. 새로운 영상 컨셉을 구상하느라 뒤에 크로마키도 좀 설치했고 새로운 조명도 하나 사서 좀 느낌이 다르게 보이지 않을까 기대해 봅니다. 뭐 두 번째 영상이니까 자연스럽게 바로 시작해 볼까요? 첫 번째, 어, 인스타로도 굉장히 질문을 많이 주셨어요. 어순, 진짜 통사구조, 이 syntaxis에서 어려움을 느끼시는 분들이 꽤 많으신 것 같아요. 이 부분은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대명사, 특히 목적격 대명사, 또 물어봐 주신 재귀동사와 관련돼서는 재귀대명사 연습 많이 해주셔야 되는데, 특히 이 재귀동사는 너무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 없고요. 동사 앞에 대부분 위치하는 이 재귀대명사가 주어랑 일치하는지만 체크해 주시면 돼요. 반드시 주어랑 대명사가 일치해야만 재귀동사로 쓰인다는 걸 체크해 보시고요. 또 한 가지 통사구조에서 굉장히 중요한 게 concordancia, 일치인데요. 어, 스페인어의 concordancia는 좀 짝꿍들이 정해져 있어요. 예를 들어 주어와 동사의 인칭이 일치해야 한다. 또 명사의 성과 수의 형용사를 일치시켜야 한다. 여기서 우리가 많이 범하는 오류들은요, 이렇게 정해진 concordancia를 어기고 동사의 인칭에 목적어를 일치시킨다든지 이런 오류들을 많이 범하니까요. 어, 요렇게 어, 짝꿍들을 잘 기억해서 통사구조를 만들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네, 제 스페인어 시작 계기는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었고, 문화에 대한 경험담은 사실 하루 종일 들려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 부분은 제가 이월 중에, 이월 중에 꼭 라이브를 한번 해서 썰 좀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이게 사실 억텐, 어, 억지 텐션이라고 하죠. 저는 사실 남들 앞에서 말하거나 무언가를 이렇게 가르쳐야 되는 상황, 아니면 뭐 발표하는 상황, 이럴 때 잘 좀 웃게 돼요. 아마도 제가 심리적으로 느끼는 어떤 부담감, 압박감, 긴장감 이런 것들을 몸에서 극복하려고 할 때 나오는 신호가 전 약간 미소가 아닌가 싶습니다. 그래도 기분 좋아지신다니까 더 웃도록 하겠습니다. 스페인어 초보가 리스닝, 그리고 영어. 아, 어, 영어가 되게 자료 많다고 말씀해 주셨는데, 제가 학창시절 때부터 영어를 쭉 배워오면서 가장 아쉬웠던 게 우리가 되게 정제되어 있는 리스닝 파일로 공부를 많이 하잖아요. 뭔가 자연스럽게 내가 상황을 떠올리면서 그렇게 연습하는 게 아니라 그냥 받아쓰기 하면서 이렇게 학습했던 게 전 좀 많이 아쉬웠거든요. 개인적으로 언어 공부를 한다면 좀 더 자연스러운 방법, 특히 요즘은 이 유튜브 세상에 아마 스페인어, 좋아하는 스페인어 단어만 몇 개 쳐도 아마 선생님들이 한 어, 천만 명 정도는 계실 겁니다. 그냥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 좋아하는 거 한번 스페인어로 쳐보세요. 그리고 들어가셔서 어, 많이 들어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어요. <laughs> 아우, 하기 싫어.
아유, 하기 싫어.
어, 닭강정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스페인어 다시, <laughs> 다시 하시면 됩니다. 이게 참 아이러니한 게 스페인어를 완전 생으로 처음 배우시는 분들보다 어, 좀 처음에 내가 해봐야지 하고 마음을 탁 먹었다가 어, 마음만큼 쉽진 않구나 라고 느끼셔서 이렇게 약간 내려놓으시는 분들이 다시 회복을 잘 못하시는 경우가 많아요. 마치 언어 학습은 어, 연애와도 같습니다. 막 뜨겁게 불타오르는 때가 있다면 굉장히 차갑게 <laughs> 식는 데도 있죠. 그 중심을 잘 찾아서 어, 스트레스 받지 않고 편안함을 느끼면서 롱런할 수 있도록 어, 마음가짐을 잡고 공부를 하시는 게 언어학습의 비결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언제든지 다시 시작하시면 됩니다. 음, 단어 외우는 게 알아듣는데 도움이 되죠, 당연히. 어, 다만 그 효율을 높으시고 싶으시다면 실제 회화 상황을 떠올려 보면서 어, 이 상황에서 이 단어를 쓰겠다 연결 지으면서 많이 연습하시는 게 좋아요. 그냥 단어 뜻, 단어 뜻 외우는 건 뭐 알아듣거나 회화하는 데 도움이 되기보다는 단어 시험에 도움이 될 겁니다. 그리고 듣기는 저는 유튜브 가장 많이 활용했어요. 음, 사이트 추천하지 말고 실제로 제가 어떤 패턴으로 공부를 하는지 음, 이걸 사실 다 보여드리자면 제가 실시간으로 공부하는 걸 보여드려야 할 텐데 어, 뭐 아무도 안 보지 않을까. <laughs> 일단 간략히 말씀드려보면 저는 최대한 다양한 컨텐츠를 소비하려고 합니다. 교재나 이제 강의 준비하면서 문법적인 부분들 많이 채우고요. 테드 강연, 뭐 라디오, 스페인 예능, 오르미게라라는 예능 많이 보고요. 또 마스터셰프 이런 거 챙겨보면서 듣기도 하고 뭐 회화 연습도 따라하면서 많이 하고요. 읽기 자료를 뭐 많이 소비하지는 않는데 최근에는 소설책 읽고 있거든요. 여기다 놨는데 도쿄 블루스라는 책 제가 지난 영상에서 한번 소개해드렸을 거예요. 뭐 특별한 패턴은 없습니다. 읽으면서 모르는 단어 나오면 찾아보고요. 정말 외워야겠다 싶으면 따로 적어놓고 또 문장 필사 정도 하는 것 같아요. 음, 이건 질문이 많아서 제 음성만 나갑니다. 근데 되게 다 좋은 질문들이에요. 먼저 첫 번째로 단어의 아웃풋은요, 어, 진짜 스트레스 많이 받는 부분이거든요. 내가 그렇게 시간 내서 외웠는데 실제로 써먹는 경우가 없어. 뭐야 이게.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만한 팁은요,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상황에 맞춰서 단어를 어, 이렇게 써야지 하면서 외우시는 게 좋아요. 예를 한번 들어드릴게요. 어, 어려운 단어가 음, 뭐 presumir 이런 단어, 과시하다, 좀 뽐내다 이런 단어가 있다면 이렇게 단어 뜻만 그냥 외울 게 아니라 문장화시키고 상황을 좀 만들어 보는 거예요. 뭐 예를 들어 너무 잘난 척 많이 하고 어, 맨날 좀 으스대는 사람이 있다고 해볼까요? Es que él no deja de presumir lo que tiene. 이런 문장 만들어 볼 수 있고, 제가 사랑하는 세비야 풋볼클럽의 임노에도 이런 가사가 있습니다. La Giralda presume orgullosa de ver al Sevilla en Sánchez Pizjuán 이라는 가사가 있어요. 이런 식으로 이 한 동사를 뭐랄까 조지고 나면은 까먹기가 더 어렵습니다. 듣기가 너무 빠른 건 아마 모두가 공감하실 겁니다. 지난번 영상에서 또 말씀드렸지만 어, 비를 다 맞으셔야 돼요. 이 기분 좋게 스페인어에 쏟아지는 장대비를 다 맞으셔야 합니다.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와, 이 녀석들 어, 진짜 빨리 말하네. 내가 다 알아들어 주겠어. 이런 마음으로 쏴쏴 다 맞아보세요. 그리고 꼭 안 들리는 원인을 찾아보시길 바랍니다. 말하기는 사실 정말 잘하고 계신 건데 나 너만 잘 활용해서 대화를 해도 의사소통하는데 전혀 문제 없다는 거 이미 느끼셨을 거예요. 근데 지금의 그 레벨은 어떻게 도달했나 한번 떠올려 보세요. 아마 yo와 tú를 많이 사용하셨기 때문에 익숙해졌을 거고요. 어, 똑같습니다. 내 얘기하면서 괜히 친구 얘기도 한번 더 해보고 우리를 주어로 해서 많이 좀 써보시는 걸 추천드려요. 오케이 에 대한 질문이 정말 많습니다. 근데 이건 제가 명확히 여기서 짚고 넘어가도록 할게요. 에레 여기서 좌절하기에는요, 여러분, 스페인어에는 좌절할 게 정말 너무 많아요. 사실 스페인어는 발음이 정말 쉬운 언어고요. 에레 이거 여러분이 잘 발음하신다고 해서 와, 너 되게 발음 잘하는구나 이렇게 칭찬받는 경우 잘 없습니다. 오히려 억양, 악센트 이런 걸 통해서 야, 너 마드리드 사람처럼 말 잘한다. 와, 너 완전 멕시코 사람처럼 말 잘한다. 이런 칭찬 들을 수 있거든요. La famosa R라고 하지만 여기에 집착하실 필요가 정말 일도 없습니다. 일도. 이거 내가 발음 된다고 스페인어 잘하는 거고 안 된다고 뭐 못하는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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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전혀 신경 쓰실 필요 없고 오히려 강세, 강세 연습 많이 하시는 걸 훨씬 추천드려요. 작문 능력, 어, 저도 너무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어, 가장 중요한 건 좋은 글들을 많이 보고 좀 따라 하려고 많이 노력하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. 좀 다양하고 좀 양질의 인풋들을 찾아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요. 완료 시제, 아, 현재 완료는 스페인에서 정말 많이 쓰는데 아마 미래 완료, 뭐 과거 완료 이런 것 때문에 질문 남겨주신 것 같아요. 음, 솔직히 말해서 제 입에서 잘 나가는 시제는 아닌 것 같아요. 저도 어, 굉장히 완료 시제에 좀 어려움을 많이 느껴요. 정말 꼭 말해야겠다, 이 상황이 아니면 잘 안 쓰게 되는 것 같은데 뭐 현지인들은 당연히 당연히 자연스럽게 사용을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공부를 뭐 안 할 수는 없는 시제지만 이거에서 굳이 스트레스를 받으시면서 내가 완료 시제를 꼭 써야 되는데 이런 마음은 갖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. 너무 비중을 크게 가져가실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. 델레는 음, 저도 취업을 안 해봤는데 대부분의 전공생들이 졸업을 하면서 요구받는 기준이 DELE B dos니까 어, B dos 정도 수준이면 내 커리어 한 줄 정도로 쓸 수 있지 않을까요? 그리고 스페인어 잘한다고 지금도 막 당당히 말씀드릴 수는 없는데 그래도 스페인어 실력이 확 늘었다라고 느낀 순간은 대략 이 년 정도? 이 년 정도를 공부한 이후인 것 같아요. 언어는 당연히 개인차가 심하기 때문에 꾸준히 공부하는 것에 힘을 저는 믿습니다. 네, 오늘은 여기까지 답변해 보겠습니다. 나머지 답변 못 드린 질문들은 다음 영상에서 확인하실 수 있을 거고요. 오늘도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는 시간이었으면 합니다. 그럼 뭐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. Hasta luego. Chao.
Touch the sky.